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중고차팩토리 정진 팀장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요, 신차 warranty가 한참 남아있고 또 무빵무칠, 저희 표현으로는 무빵무칠이라고 하는데 단순 수리며 보험 이력이며 뭐 판금 한 판 재칠도 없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놀라운 가격으로 준비 한번 해봤으니까 평소에 가성비 차량을 조금 저렴하게 구입하고 싶으셨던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지금부터 차량 스펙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에 보이시는 이 차량이고요. 잘 아시는 차량이죠. 르노코리아 삼성 제조사의 더 뉴 QM6 가솔린 2.0 GDE LE 시그니처 two wheel drive 모델입니다. 22년형이고요. 각자 모델이고 현재 주행거리는 12,000km 주행하였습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재칠도 없는 그야말로 무사고, 완전 무사고 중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지금부터 차량 같이 보도록 하실게요. 자, 여러분 더 뉴 QM6가 되면서 달라진 거, 가장 크게 달라진 게 이 그릴 디자인입니다. 바로 이 QM6라는 레터링이 들어가면서 글자가 새겨지면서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고요. 헤드라이트는 가장 그 삼성의 기본적인 가장 시그니처 마크인 디귿자 이렇게 LED 퓨어 비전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LE 시그니처면은 등급이 좀 낮은 거 아니냐? 아닙니다. 최상에서 바로 아래 trim, 그러니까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모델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12,000km 달린 주행 차량이고 22년형. 이 차량 가져가셔서 문제 있을 상황 없죠. 있다 한들 제조사 보증이 가득 남아 있습니다. 전방 타이어 70%, 휠기스 없습니다. 자, 측면 봤을 때도 사이드 미러 뭐 찍히거나 눌린 거 전혀 없는 그야말로 그레이트한 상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측면을 조금 이렇게 넓게 봤을 때 상단 roof rack부터 쭉 내렸을 때 하단까지도 너무나 그레이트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후면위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위를 봤을 때 기스 당연히 없고 출고 타이어 그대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80% 정도, 예, 후방 타이어는 트레드 한 80% 정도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실게요. 자, 후면을 보게 되면은 샤크 안테나부터 쭉 내렸을 때 틴팅도 벌텍스, 네, 고가 틴팅 시공되어 있고요. 테일 램프, 라인이 정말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하단 뭐 머플러는 이제 없지만 하단으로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고요. QM6는 디자인 자체가. 자, 트렁크는 오픈을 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당연하게도 삼성차는 스마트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매직 테일게이트라고 해서 다리 총총총 하면 열리고요. 버튼은 닫을 땐 여기 들어있고 실내에서도 그 공간이 정말 가성비의 끝판왕 차량이죠. 2열 폴딩 일자로 되고요. 차박, 뭐 큰 짐, 무엇이든 다 실을 수 있습니다. 정말 가성비 끝판왕 차량이고 도어 그 트렁크 플레이트 부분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작동 상태 보여주세요.
아주 아주 양호하고요. 2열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실게요. 따라라따따. 자, 2열 오픈. 12,000km 달린 차량이다 보니까 뭐 거의 세차 냄새 나고요. 세차 컨디션입니다. 예, 정말 컨디션 너무 좋고, 지금 보게 되면은 여기 뭐 가죽에서 이 스티치 부분도 마찬가지고 울거나 뭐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정말 너무나 상태 훌륭하고 양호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2열은 뭐 열선이 없느냐? 삼성 QM6는요, 여기에 이렇게 1단, 2단으로 열선을 지원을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지원을 하고요. 카메라 들어왔나? 네, 들어오죠. 이런 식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실내 같이 만나봤고요. 자, 지금부터는 1열로 탑승을 해서 조금 더 자세히 옵션 및 상태를 같이 보도록 하실게요. Go go! 자, 여러분 1열 탑승한 모습입니다. 지금부터는 세부적인 옵션과 실내 컨디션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실게요. 자, 우선 상단부터 보게 되면은 LED 등, 두 개 LED 등, 그리고 하이패스, ACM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 사제형 블랙박스, 그리고 정말 깨끗한 대시보드 커버, 순정입니다. 순정. 예. 신기하죠? 저도 순정 커버는 처음 보는데 순정 커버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계기판을 보게 되면은 실주행거리입니다. 12,911km. 예, 기름도 낭낭하게 들어가 있어서 지금 출고하실 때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 핸들 라인을 보게 되면 이쪽은 크루즈 컨트롤 모드 설정할 수 있고요. 이쪽은 핸즈프리 블루투스 사용할 수 있고, 이쪽은 볼륨이라든지 이런 걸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 좌측 라인 아래를 보시게 되면은 핸들 열선 이렇게 지원을 하면서 전동 트렁크, 그리고 하단에 본네트 표시랑, 본네트 버튼이랑 주유구 버튼은 스티커도 아직 떼지 않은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운전석은 파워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S링크 추가 들어가 있고요. 플러스로 LE 시그니처이기 때문에 송풍도 2단으로 1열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주차 파킹 도우미 에코 모드 지원하면서, 자, 여러분 S링크 사용하시는 법을 보면은 조금 어렵다 힘들다 생각하시는 분들인데, 현기와 마찬가지로 라이브링크, 티맵도 다 사용할 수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전화, 차량 이런 것을 다 사용할 수 있으면서, 차량에서 보게 되면은 삼성차 요 차량의 특이점은, 자, 주행보조 시스템 뭐가 있냐, 운전 피로도 경보 시스템도 있지만은 사각지대, 예, 요것도 들어왔을 때 운전이 약간 미숙하신 분들, 차선 변경할 때 겁나시는 분들 아주 필요한 옵션이죠. 요것도 들어가 있고요. 주차 보조 시스템, 사실 N은 요거는 사실 쓸 필요 거의 없어요. <laughs> 조금 안 되더라고요. 근데 삼성차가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차가 다 그래요. 후카, 그리고 360도 장애물 감지하는 센서들, driving trip computer, air care, 타이어 공기압 등등 여러 가지 상태를 확인하고 사용할 수 있는 옵션들이 있습니다. 더불어 여기서 리버스를 넣게 되면은 이렇게 깨끗한 후방 카메라 화질과 조향 기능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조향 기능 시스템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360도 센서가 있어서 주차하시면서 사실 이제 사고 나고 이럴 일이 굉장히 드문 그런 차량이죠. 자, 기어 노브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쪽 보면 전자 파킹, speed limiter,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 스마트 키, 아주 예쁜 가죽 케이스에 이렇게 두 개, 스마트 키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의 컨디션은 10,000km 달린 차량이다 보니까 뭐 새 차와 거의 동일하고 실내에서 새 차 가죽 냄새가 나고 있어요. 정말 N을 가져가셔가지고 너무나 이제 만족하시면 탈 수 있는 그런 가성비의 끝판왕 차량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차량 소개해 드렸고요. 우선 10,000km 달린 차량인데 정말 많은 가격 조정이 들어갔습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2259만원. 사고차냐? Nope. 어디 문제가 있냐? Nope. 전혀 문제가 없는 신차 warranty 아주 짱짱하게 남아있고 가격 너무나 예쁜 그런 QM6 가솔린 모델, 정숙성이며 공간성이며 패밀리 SUV로 정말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는 항상 이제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가격, 좋은 차량 항상 소개해드리는 중고차 팩토리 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